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룡전기 보도록 할 예정인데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룡전기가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마이너스 9%까지 하락했다가 마이너스 6%로 마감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여기 이 검은색 선, 여기 매물대, 단기 매물대인데 단기 매물대에서 딱 지지를 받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오늘 수급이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금융투자 여기서 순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좀 폭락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전력설비 기업들 전반적으로 조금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오면서 최근에 좀 매수를 했었던 이 물량들을 좀 집어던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장중에 계속 연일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오늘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친 그런 수급 동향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외국인들이 오늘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순매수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반면 제룡전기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줬던 게 다소 실망스러운 순환매가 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 8월 12일에 42,450원까지 올라가면서 8% 정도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오늘 리스크 관리해야 되는 손절가 이 부분들을 좀 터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는데 60일선을 좀 이탈하는 모습들이 좀 실망스럽긴 해요. 비중을 조금 축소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향후에 계속 브리핑을 드릴 테니까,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제룡전기가 추가되는 그날 대응을, 비중을 안 덜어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대응을 잡아가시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브리핑을 해주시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계속 부탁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좀 떨어졌던 요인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캐파 증설에 대해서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던 요인들이 공장 가동률이 과거에 1분기에 103%에 달할 정도로 높은 수주 잔고를 보이면서 높은 가동률을 보여줬습니다. 수주 잔고가 들어오는 거를 밀어내기 위해서 103%가량의 공장 가동률을 보여줬고, 초과 근무를 하고 있는 걸로 일반적인 캐파가 생산 능력이 100개다 라고 하면은 지금 103개 정도를 뽑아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일단 수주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공장 가동률이 증가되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장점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 단점에 대해서 부각이 됐다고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지금 주가가 하락을 했으니까. 일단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선별 수주가 가능하다. 공장이 가동이 꽉 차고 있는 상태니까 수익성이 낮은 것들은 수주를 받지 않고 수익성이 높은 것들만 선별을 해가지고 수주를 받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같은 인건비 투자, 같은 가동 비율, 공장을 가동하면서 고정비가 들어가잖아요. 가동 비율, 가동 비용, 영업이익률이 증가될 수 있는 요인들이 될 수가 있겠죠. 다만 단점은 캐파를 증설시키지 않는 이상 실적의 한계가 도달했다. 정점이란 얘기입니다. 주가도 이제 정점을 도달을 하면은 떨어지는 쇠퇴기가 오잖아요. 이 정점이 103%의 공장 가동률을 기록을 하면서 지금이 정점이다. 근데 이게 103%에서 사실상 130%까지는 여력이 좀 있어요. 쥐어짜낸다고 하면 이때가 지금 정점이라는 거죠. 그게 단점입니다. 성장에 이제 한계가 왔다. 한계가 왔기 때문에 캐파를 증설시켜야 되는데 증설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기업은 여기가 끝이다. 성장의 한계다. 그럼 이제 이 성장의 한계가 오면 성장이 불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주가 또한 지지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당을 높여주던가 아니면 뭔가 수급이 들어오고 이 기업을 매수를 해야 되는 어떤 투자 심리에 자극을 줄 수 있을 만한 모멘텀, 이유들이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배당이라든가 공장 증설이라든가 그런 요인들이지만 아직까지 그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들이 실망감이 반영된 그런 주가 흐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도 성장세가 꺾인 것 자체는 아니에요. 산업적인 부분에서 전력설비 기업들이 성장세가 이제 끝났다, 인프라 투자라든가 그런 것들이 정점이다 라고 할 수는 없고, 제룡전기가 캐파를 증설하겠다는 얘기들이 나와주면은 언제든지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일단 구리 가격이 폭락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지난 7월 31일 구리 가격이 트럼프 관세 이런 것들을 관세를 축소를 하겠다. 구리가 관세를 높이겠다라고 하면 구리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관세를 부과 계획을 발표를 했지만 전면적인 제한에서 일부만 50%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구리 가격이 떨어진 모습들을 보였어요. 자, 이게 조금 시장에서 받아들이기에 이 원자재 가격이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을 하거든요. 우리 전력 설비들도 마찬가지로 전력 설비 변압기에 대한 수주가 내가 생산할 수 있는 게 100개인데 120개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높게 입찰한 사람들한테 선별적으로 줄 수가 있잖아요. 이게 수요와 공급입니다. 수요가 높은 상태에서 공급이 제한적이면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구리 가격이 그동안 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가 갑자기 뚝 떨어졌던 것들은 여기 수요가 공급은 여전한데 공급은 많은데 수요가 줄어들면서 가격이 떨어졌느냐, 이런 우려감이 생길 수 있는 내용들이지만 이거는 순전히 관세 때문인 거고, 관세가 전면적으로 구리 제품 전부에 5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일부 품목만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내용들로서 구리 가격 상승 흐름들이 반납하게 되는, 반납을 한 것이지 구리 가격이 평균 가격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대신에 이 전선은 이제 전력 설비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죠. 전선 기업들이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만큼 실적이 회복됩니다. 왜냐면은 전선에 사용되는 게 피복을 제외하고는 전선 자체가 구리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escalation 조항이라 해서 우리 에스컬레이터 있죠. 이게 올라가면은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 가격도 같이 올라가고, 금 귀걸이를 살 때도 금목걸이를 살 때, 금제품을 살 때도 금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매출이 증가되게 됩니다. 이런 요인들이 전선 기업들인데 구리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전선 기업들의 실적이 좀 떨어질 수 있겠네. 그러면은 전력 기업들도 수주가 떨어질 수 있겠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고, 다만 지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구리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그만큼 수요에 대한 경쟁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공급 경쟁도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원자재 가격들의 비용이 증가되면서 이 공급 경쟁이 생기면, 공급에 대한 경쟁이 생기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영향들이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떨어지면서 원재료 가격들이 높아지면은 오히려 적자가 날 수 있죠. 이익률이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원재료에 대한 비용이 줄어들면 가격을 좀 떨어뜨리면서 가격 경쟁에서 우호적인 환경, 그리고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서 전선 제품이라든가 전력 설비 기업들의 이 가격 자체가 높아지게 되면은 공급받는 이 수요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가격이 높아지면서 이 공장 수주가 이 건설 비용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부담스럽기도 하단 말이죠. 이게 수요가 넘쳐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구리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것들은 오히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호재로 받아들여야 되는 요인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제는 이겁니다. 가동률인데, 가동률이죠. 이거는 제룡전기의 가동률입니다. 지난 1분기에 발표했던 사업보고서를 봤을 때 104%가량의 가동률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으로 100%를 초과한 그런 가동을 하고 있다는 것들이거든요. 그만큼 가동을 해야 되는 게 수주잔고가 증가되고 있는 상황에서 기납품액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납품할 수 있는 게 104%라고 하면은 수주 총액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수주가 들어온다고 해도 납품할 수 있는 게 50밖에 되지 않으면 이거를 납품해야 되는 게 만약에 1년에 50개를 생산할 수 있다. 근데 수주가 100개다. 그러면은 50개를 생산하고 또 밀린 회사들은 또 50개를 생산하기까지 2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건설 시기가 늘어나게 되고 시기가 늘어난 만큼 비용에 대한 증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캐파 증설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 제룡전기가 소극적인 캐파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설비 신설, 매입 계획 이거 보면은 13억을 투자를 하면서 기계 장치들을 더 매입을 하겠다. 공장 한 개에 있는 거에 공장을 좀 업그레이드 시킨, 효율적으로 또 관리를 하기 위해서 기계 장치들을 추가적으로 매입을 하겠다. 라인을 증설시킨다. 뭐 그 정도 효과인 겁니다. 투자 금액을 많이 뭐 몇천억을 투자를 해서 몇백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공장을 이 공장을 신설하겠다. 북미 쪽에 공장을 짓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아니라 지금 있는 이 대전 공장에다가 생산 기계 라인들을 재정비를 하겠다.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전히 수주가 많은 상황에서 기납품량에 대한 늘릴 수 있는 게 제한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 제룡전기가 실적에 한계가 온 게 아닌가 하고 있는 와중에 최근에 8월 13일 오늘 반기보고서가 나와줬습니다. 자, 실적이랑 이 공장 가동률, 수주 상황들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공장 가동률이 104% 정도 수준에서 104% 수준에서 123%까지 증가시켰어요. 이거는 완전히 쥐어 짜내는 걸 떠나서 마른 걸레에 물을 막 짜내는 수준으로 여기서도 생산 설비들을 기계 장치들을 계속 투입을 시키면서 수주 잔고를 대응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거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장 증설을 검토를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1분기에서 발표를 했던 투자액 대비해서 조금 늘어난 수준이긴 합니다. 수주가 그만큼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납품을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기계장치들을 투자를 해서 조금 라인을 재정비하고 있는 시간들이 있고, 이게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 라인을 기계를 더 투입을 한다라고 해도 라인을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효율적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한계까지 공장을 효율화를 시켜가지고 효율화시킨 최대치 이후에 캐파 증설을 고려하겠다. 약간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 수주 상황은 기납품액이 1분기 대비해서 2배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지금 연간 매출을 보면은 500억, 500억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1분기에 500억, 기단 1분기에 기납품액이 500억 수준이었어요. 이번에도 기납품액이 1100억 정도니까 500억 정도가 더 늘어난 겁니다. 수주잔고는 그만큼 빠졌다라는 거죠. 수주잔고가 늘어나면은 이거 수주잔고를 유지를 하면서 기납품액이 늘어났다면 다행인데 수주잔고가 조금은 줄어들었어요. 1분기 대비해서 수주가 좀 들어온 건 있지만 기납품액이 늘어나면서도 수주잔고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수주잔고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있는 상황들인데 그런 것들은 크게 시장 상황에서는 영향이 없기 때문에 우리 전력 설비 기업들의 수주는 장기적으로 초호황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매출의 비중 90%는 수출로 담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수주는 계속 들어올 거다. 수주잔고에 대한 증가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추가적으로 22조 1000억 원 수준으로 유지가 되기를 바라봤어야 됐는데 거기에 수주잔고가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것들은 다소 아쉬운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1600억, 2100억 원이 있어야 되는데 2100억 원, 2200억 원 가량이 수주잔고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1600원 가량 납품을 하면서 조금 줄어들었다. 신규 수주가 없었단 얘기인가? 라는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부분들이 수주잔고가 납품이 증가되면서 신규 수주가 없었을 수도 있었다라는 그런 우려감들이 오늘 주가가 하락으로 이어졌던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도 이번에 포괄손익 계산서에서 실적 자체는 잘 나왔습니다. 수주잔고가 조금 아쉬운 상황들이긴 한데 실적 자체는 여기서 매출액 600억 정도, 매출 원가는 280억 원 가량이 나왔습니다. 280억 원 원가. 그래서 영업이익이 200억 원 가량이 나왔어요. 기타 비용, 금융비용 다 빼고 영업이익이 200억 원 가량이 나온 거거든요. 당기 순이익도 151억 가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전분기 대비해서 직전 1분기 대비해서는 조금 낮아진 매출을 기록을 했고 1분기 대비해서는 작년 1분기 대비해서 낮아진 실적, 하지만 직전 1분기 대비해서는 높아진 실적. 영업이익도 200억이면은 작년 1분기 대비해서는 좀 낮아졌지만 올해 1분기 대비해서는 높아졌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분기 대비해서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액이 좀 낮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직전 1분기 대비해서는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계절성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계절성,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겨울이 되면 공장 설비를 증축을 하는데에도 영향을 좀 줄 거기 때문에 비수기하고 성수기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영향들이 있었는지는 추가적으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매출액은 지난 직전 1분기 대비해서 2분기가 성장하는 모습들은 보여줬다. 다만 작년 대비해서는 조금 소폭 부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여기서 수주 잔고, 대형 수주가 좀 들어와줘야 되는데 수주 잔고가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것들은 3분기까지 실적, 3, 4분기까지는 실적 영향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추가적인 수주를 위해서라도, 추가 실적의 성장을 위해서라도 북미 쪽에 캐파를 증설시키는 것들이 발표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자본 총계가 거의 2천억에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지역에, 북미 지역에 한 300억 원 가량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쉬운 요인들이다. 그래서 제룡전기가 오늘 이 반기 보고서가 나오면서 실적에 대한 우려가 생긴 것들은 아니지만 수주 잔고가 조금 떨어졌던 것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것들은 캐파에 대한 증설, 이런 것들을 계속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것들이고, 이런 전력 기계 같은 것들은 여전히 호황이 이어진다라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 관세 우려, 이런 것들을 회피를 하기 위해서도 북미 쪽의 공장 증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업황이 여전히 호황 국면에 있다라는 것들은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상반기 국내 업체들의 변압기 수출 단가가 지난해 평균 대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태고, 초고압 변압기만을 대상으로 하면 상승폭은 22%에 달하는 상태입니다. 자, 제룡전기 주가의 향후 움직임들도 계속 체크를 해보면서 계속 이 포트폴리오 관리도 해드리고 있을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좀 이제 단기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공부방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기 위해서도 우리 단기 종목들 안내를 드리면서 투명하게 모두 공개를 해드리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룡전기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 이 제룡전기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횡보를 할 것인지 여기에 따른 여러분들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